안녕하세요, 유재석입니다. 제가 나온 곳은 역전다방이 아니고 이쪽을 봐주세요. 장흥역. 장흥역이 조금 있으면은 다시 움직이는 살아있는 역으로 바뀌는 거죠. 대곡역에서부터 의정부까지 연결하는 교외선이 다시 신설될 거예요. 기존에 있던 전철 라인을 이용을 해가지고 죽어있던 이 라인을 살리는 거죠. 그렇게 되면 장흥역이 다시 살아나서 우리 집, 오늘 보여드릴 현장이 역세권 매물로 다시 바뀌는 거죠. 2023년에 교외선이 다시 뚫린다면 의정부에서부터 능곡을 지나 대구까지 완전히 연결되는 역세권 매물로 탈바꿈하는 거죠. 총 48세대 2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1층은 전부 다 주차장인데 주차장 높이 보이세요?
네.
아무리 높은 캠핑카도 다 들어올 수 있어요. 100% 넘게 준비가 돼 있으니까 차량 많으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에어컨은 3대, 그리고 드레스룸까지 완비돼 있어요. 거실, 주방, 모든 방들도 다 크기 때문에 대가족이 와서 거주하시더라도 전혀 좁지 않은 오늘의 현장. 외부 모습도 끝내주죠. 예전에 장흥하면 뭐 계곡하고 유원지밖에 생각이 안 났지만 요즘에는 전원 생활을 누리고 싶으신 분들이 다들 이사 오고 있으세요. 자, 안방에 있는 실내 테라스에 넓은 사이즈의 테라스가 폴딩 도어로 돼 있는 창을 열면은 와, 이런 view를 맛보려고 우리가 장흥에 오는 거 아닐까요? 도심에서는 멀리 벗어나긴 그렇고, 근데 전원 생활은 하고 싶고, 그렇다고 전원주택은 싫고, 딱 요런 분들께 적합한 오늘의 현장이고요.
하마TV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TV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TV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TV 신축 빌라 전원주택 하마TV.
엘리베이터를 내리시면요, 한 층에 두 세대가 있고요. 오늘은 이 집을 보여드릴 건데, 이 집 같은 경우는 오늘 보여드릴 단지 내에서 제일 큰 집이에요. 제일 큰 집. 들어와 보세요. 들어오시면은 여기 이제 우리 집 전실, 널찍한 전실에다가 신발장도 이쪽 편 밑으로 하나가 준비가 돼 있고요. 이쪽도 이렇게 세 칸에다가 위에까지. 어우, 신발장 넉넉하니까 신발 많으신 분들, 여성분들 신발 많죠? 이런 거 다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선반들도 이용하시면 좀 더 우리 현관을 이쁘게 꾸밀 수 있겠죠? 자, 그러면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전실 들어오실 때 중문 자체가 지금은 열려 있는데 이렇게 양쪽으로 열리는 이런 중문으로 만들어 놨으니까요. 좀 더 분위기 있는 그런 전실을 만끽할 수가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왼쪽이 우리 집 거실이고 오른쪽이 우리 집 주방인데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짜잔! <laughs>
대박인데요?
자, 이만한 게 우리 집 거실이에요. 와, 제가 좀 작아 보이지 않아요?
작아 보여요.
그쵸, 그쵸. 아, 여기 거실이 진짜 커요. 우선 TV 자리에서부터 소파 자리까지 길이가 4m 10.
와우.
4m 10이고요.
이쪽 소파 자리 벽면 길이가 여기도 3m 10.
정사각형이네.
네, 딱 정사각형 구조. 진짜 큰 거예요. 진짜 큰 거. 와, 그리고 보셔서 아시겠지만 거실에 이렇게 베란다 빠져 있는 데 없잖아요.
확장을 하죠.
네, 근데 여기는 베란다 공간이 별도로 또 있어요. 베란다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야, 거실 앞 베란다 사이즈가 요 정도. 길이는 똑같이 4m가 되고 폭을 한번 재보면은 폭도 1m 30으로 여유 있게 빠져 있으니까 화단 뭐 이런 것들 꾸미시거나 뭐 유용하게 쓰시면 좋겠죠. 아, 그리고 형님 이쪽 밖을 한번 잡아주세요. 아, 오늘 날씨 좋다.
오늘 기가 막히게 나온다.
와, 진짜 이 맛에 장흥 사는 거야, 이 맛에. <laughs> 이쪽 베란다에는 이렇게 수도까지도 뽑아져 있으니까 여기를 우리 집 화단으로 꾸미셔도 충분하겠죠. 햇살도 잘 들고 공기도 잘 통하고 넓은 베란다까지 딸려있는 우리 집 거실인데요. 지금 보시면 천장에 삼성정품 무풍 에어컨까지도 알차게 다 들어갔고, 지금 아트 월 자리 같은 경우는 대리석 타일로 전부 다 마감 시공을 해놨기 때문에 집안 전체가 고풍스러운 느낌 딱 느낄 수가 있고요. 바닥은 전부 다 거실, 주방, 뭐 방들 할 거 없이 전부 다 강마루 시공을 해놔가지고 집 전체를 둘러서 벽 쪽으로 해가지고 간접 조명등까지도 넣어놔가지고 집안 분위기를 조금 더 up시켜 놨습니다. 자, 거실은 다 보셨고요. 이제 안방을 보러 가실 건데 안방은 이쪽 편에 있어요. 여기가 이제 우리 집 안방인데 이쪽은 보여주지 말고 이쪽만 보여주세요.
알겠어요.
아, 이쪽 히든 공간 좀 이따 보여줘야 돼. 자, 안방 먼저. 야, 이게 우리 집 안방입니다.
크다요.
그쵸?
크다요. <laughs> 더듬었어요.
<laughs> 천수 팀장님, 큰 거에 충격 받으셨어요.
크다요.
아, 지금 안방도 엄청 크죠? 사이즈를 먼저 한번 재볼게요. 이쪽 벽면 길이가 3m 43, 이쪽 벽 길이가 3m 60. 여기다가 만약에 붙박이장을 하면 12자가 나오지만 우리 집은 붙박이장 할 필요가 없어요. 조금 이따가 히든 공간 보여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삼성 정품 무풍 에어컨이 또 한 대 들어가 있고요. 아까 거실에도 베란다 있었죠?
네.
여기도 실내 베란다가 하나 또 있습니다. 안방에도.
와.
와, 이 view. 와, 막힘없는 view.
이거, 요거 잠깐만요. 요거 그림이네요.
와, 썸네일 딸까?
썸네일 땁니다. 요거 땁니다.
와.
예. 아, 좋아요.
<laughs>
아주 좋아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요 창이 이렇게 폴딩 도어로 전부 다 시공을 해놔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닫아놨다가 환기를 시킨다거나 view를 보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좀 밀어가지고 양쪽을 다 밀어서 이렇게 폴딩을 해놓으시면은 와, 그림 한 폭이 우리 집 안방에서 생긴다 딱 생각하시면 돼요. 물빠짐 다 돼 있고요. 수도까지 다 뽑혀 있고, 그리고 이쪽에 이제 전기 쓸 수 있는 것까지 별도로 다 돼 있으니까 뭐 여기는 약간 티테이블 놓고 펜션 느낌 나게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게 꾸미시면은 우리 집 안방을 좀 더 이쁘게 그렇게 꾸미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와, 진짜 여기다가 테이블 딱 놔도 사이즈 너무 여유 있는데요?
인조잔디 깔고 테이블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너무 좋을 것 같아.
자, 이제 안방 베란다까지 보셨고요. 숨어있는 공간을 보여드리러 갈 건데, 자, 이쪽 맞은편으로 쭉 가시면은 여기가 오늘 집의 드레스룸, 안방 드레스룸. 짜잔!
붙박이장 그래서 하지 말라 그랬구나.
아, 그럼요. 요게 있으니까 굳이 붙박이장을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아, 지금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전부 다 알차게 돼 있고 화장대 공간도 여기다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굳이 화장대도 놓지 않으셔도 돼요. 뭐 장도 필요 없고 화장대도 필요 없으니까 우리 집 안방은 진짜 침대 딱 하나 놓고 널찍하게 쓰시면은 그게 제일 좋겠죠? 그리고 안방에도 안방 화장실이 이쪽으로 준비가 돼 있는데, 자, 이게 안방 화장실이 요 정도 사이즈가 돼요. 사이즈 진짜 넓죠? 이게 안방 화장실이 아니야. <laughs> 메인 화장실이에요. 메인 화장실. 지금 보시면은 안방 화장실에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기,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도 다 알차게 들어가 있고요. 여기 거울이나 수납장, 선반, 세면대하고 이렇게 변기까지도 전부 다 알찬 구성으로 넣어놨는데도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그리고 습식하고 건식을 나눠서 쓸 수 있도록 여길 보시면은 단차를 이렇게 두셔가지고 여긴 조금 더 높게, 여긴 조금 더 낮게 그렇게 시공을 해놨어요. 그래서 뭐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다가 이렇게 샤워 커튼이라든지 이런 것들 하나 시공하시면 좀 더 안방 화장실을 깔끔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널찍한 안방까지 전부 다 보셨고요. 이쪽 편으로 있는 부엌을 지금부터 보러 갈 거예요. 부엌, 와, 어디까지 가야 돼?
어디까지 가요?
여기까지. <laughs> 여기가 이제 우리 집 부엌 사이즈 이 정도 됩니다. 야, 부엌도 진짜 넓죠?
넓어요.
와, 부엌도 보시면은 이렇게 11자형 주방으로 만들어 놨어요. 이쪽에도 개수대가 하나 있지만 뒤편으로도 메인 개수대가 하나 더 있어요. 싱크볼이. 그러니까 총 싱크볼이 두 개나 준비가 돼 있으니까요. 요리하실 때 워낙 편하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아일랜드 테이블에 식탁 자리까지 준비가 돼 있는데 식탁도 상당히 넓어요. 폭 넓은 걸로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기서 4인 이상 식사하시는 거 전혀 무리가 없고요. 이쪽 아일랜드에서는 간단한 그런 뭐 조리하실 때 보조적으로 쓸 수 있는 싱크볼까지도 이용을 할 수가 있으면서 조리 공간은 여기저기 너무 많죠. 이쪽도 준비가 돼 있고 여기까지도 조리할 수 있고 식사하기 전에는 이 테이블까지도 전부 다 조리 공간을 쓸 수 있으니까는 요리하실 때 상당히 편리한 구조의 주방이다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3구짜리 하이라이트하고 후드도 개방형으로 준비가 돼 있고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납 공간이 워낙 많아요. 옆에도 여기도 여기도 수납 공간이 워낙 많아서 이쪽 편에 있는 상부장을 굳이 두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우리 주방이 좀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 있게 보이는 거예요. 이게 어딜 봐서 부엌 창이에요. 주방 창이에요.
팀장님, 제가 본 주방 창 중에 제일 커요.
그쵸? 네. 저도 제가 본 것 중에서 제일 커요, 이게. 보통은 이만하게 밑에 픽스창 정도로 해가지고 주방창을 놓거나 한 요 정도 조그만하게 이렇게 놓는데 여기는 그냥 방에 있는 창이에요.
그냥 창이에요.
그냥 일반 창이에요, 일반 창.
일반 창.
이중으로 해서 샤시로 다 준비를 해놨으니까 단열 뭐 그런 것도 걱정하실 거 없고요. 자, 여기 있는 싱크볼은 메인 싱크볼이라서 상당히 널찍한 걸로 준비를 해놨고, 이쪽에도 이런 거 밥솥 놓거나 전자레인지 놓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그리고 요거는 뭐죠, 요거?
뭐 홈 시스템이요.
홈시스템. 여기서 인터넷 연결도 이걸로 다 돼요. 그래서 뭐 TV도 볼 수 있고요, 유튜브도 볼 수 있고요. 손님이 오셨을 때 이걸로 띡띡 눌러서 출입문 열어주실 수도 있으니까 요리하고 있으시다가 거실로 뛰어가서 손님 문 열어주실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요걸로 다 한 방에 해결이 가능하다. 자,
요리하시면서 저 하마TV 보시면 되겠네요.
아, 그렇죠. 요리하시면서 저희 하마TV 보면서 좋은 집 어디 있나 이사 갈 거 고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양문형 냉장고 넣을 수 있는 공간까지도 전부 준비되어 있고요. 주부님들이 또 하나 좋아하는 거 있죠. 주방 옆에 뭐 있어야 돼요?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 다용도실에다가 김치냉장고, 서브냉장고 다 넣을 수 있는 널찍한 다용도실이 바로 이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널찍한 다용도실이 우리 집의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이에요. 와, 엄청 넓죠? 팔이 안다. 다용도실이 팔이 안다. 이 정도면 뭐 서울에서 작은 방 사이즈 아니에요, 이거?
3번 방 사이즈입니다.
서울 3번 방 사이즈예요, 이게. 근데 여기는 이게 다용도실. 자, 우리 집 주방의 공간에서 냉장고가 하나 들어갈 자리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이런 널찍한 다용도실이 주방 옆에 바로 있기 때문에 뭐 김치 냉장고나 서브 냉장고 여기다 다 두셔도 되고요. 이쪽 편으로 이렇게 지금 냉장고 두시고, 뭐 여기다가는 세탁기라든지 뭐 건조기 2단으로 쌓든지 아니면 옆으로 두시든지 다 하실 수 있는 널찍한 사이즈의 다용도실 공간이에요. 다용도실 창도 이렇게 커. 이 집은 다 커, 그냥. 주방창 열어주고 이거 열어놓고 거실창, 우리 안방 폴딩 도어 다 열어두시면 진짜 바람이 그냥 막, 와, 한 1초면은 내부 공기 다 한번 싹 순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그쵸, 너무 크죠. 아, 너무 좋다. 나 이런 집 너무 좋아해.
저도 좋아요. 저랑 얘기하는
<laughs> 자, 널찍한 다용도실에서 나와서 주방 옆으로 요 방이 우리 집의 3번 방인가? <laughs> 방이 다 커. 아, 이거 뭐가 3번 방이야.
팀장님이 정하세요.
아, 다 큰데?
팀장님이 정하세요.
너, 얘 3번 방.
오케이.
다시. <laughs>
큐!
자, 널찍한 다용도실 나와서 부엌을 지나가지고요. 바로 다용도실이랑 붙어있는 이 방이 우리 집 3번 방으로 제가 만들게요. 3번 방. 아, 방이 2번 방, 3번 방 차이가 거의 없어. 다 커. 이 방도 진짜 크거든요. 따라 들어오세요. 자, 이게 우리 집의 3번 방. 안방 아니에요. 3번 방이에요. 사이즈를 우선 한번 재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쪽 창이 있는 쪽. 여기 이 창이 이제 다용도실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창인데 이쪽 벽 길이를 재보면요, 와, 2m 75 사이즈가 나오고요. 그리고 이쪽 벽 길이를 재보면 이쪽 벽이 3m 40, 11자가 넘네? 3번 방인데 11자가 넘어요. 와, 여기다가 내 자녀방을 주고 붙박이장을 해도 11자 붙박이장이 생기면서 침대 놓고 뭐 책상 다 놓을 수 있어. 이게 3번 방이에요. 자, 널찍한 3번 방에서 나와서 주방 옆에 있는 2번 방 보러 갈게요.
팀장님 잠깐만.
네.
이거 뭐야?
아, 여기 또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저기 있잖아요.
저거는 거실용 에어컨.
네.
이거는 주방용 에어컨.
아, 집이 커서 에어컨이 두 대가 필요하구나.
집이 크니까.
아, 야.
<laughs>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바람 방향이 물론 무풍 에어컨이지만 바람을 나오게 할 때 주방 쪽으로 이렇게 나오게 하면은 주방에서 여름에 뜨거운 요리하거나 뭐 펄펄 끓이면은 덥잖아요. 그거를 좀 시원하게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에어컨을 하나 더 놨어요. 그래서 우리 집엔 총 에어컨이 몇 대다? 3개.
세 대.
안방, 거실, 주방.
중간에 에어컨 있는 거 진짜 오랜만에 봐요.
그쵸. 이런 거는 큰 집에만 있는 거죠.
네. 맞아요.
그거에 대한 증명이에요.
맞아요.
우리 집 2번 방 보러 갈 건데 주방 옆쪽으로 있는 여기가 2번 방이에요. 들어오세요. 짜잔! 이게 2번 방. 창 쪽 있는 벽 길이가 2m 60, 2m 55. 여기서 좀 더 작구나. 아, 이거 어떡하지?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가이피디님 저거 2번 방으로 써주고 이거 3번 방이야.
<laughs>
워낙 이것도 커 보여서. <laughs> 자, 요게 3번 방이에요, 정정. 자, 이쪽 창 쪽 벽 길이가 2m 55 사이즈 나오고요. 이쪽 벽 길이가 3m 그래도 60 나와요.
똑같아요, 길이는. 네.
이 폭만 살짝 조금 좁아진 거예요. 폭만 살짝 좁아지고 길이는 똑같다. 자, 그런데 앵글에 여기 살짝 뭐 문 하나 걸리죠?
네.
여기는 이렇게 짜투리 공간을 이용을 해서 수납을 하실 수 있게, 옷장으로 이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뭐 여기다가는 굳이 이렇게 큰 붙박이장 안 하셔도 되겠죠.
아, 오. 붙박이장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요걸로도 충분히 이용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뭐 침대 놓고 뭐 화장대라든지 뭐 이런 거 충분히 놓을 수 있는 넓은 사이즈의 이게 3번 방이네요.
와, 3번만.
죄송해요. <laughs>
괜찮아요.
진짜 3번 방에서 나와서 바로 옆에 있는 데가 이제 우리 집의 메인 화장실인데, 야, 이런 중간중간도 템버보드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엄청 이쁘죠? 간접 조명도 돼 있고 하다 보니까는 여기다가 뭐 이렇게 가족 사진이나 그런 거 걸어도 될 자리 아니에요, 여기? 이렇게 콘센트도 있는 거 보니까 여기다가는 콘솔이라든지 이런 거 딱 놔가지고 하면 이쁘겠죠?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렇게 이용하실 수도 있는 그런 메인 공간이야.
네.
화장실로 갈게요. 여기가 이제 우리 집 메인 화장실인데 화장실도 크죠?
커요.
아, 자 보시면은 샤워 부스 공간도 이렇게 칸막이로 막아놨기 때문에 물튀김 좀 더 방지할 수 있으면서 여기도 이렇게 단차를 둬가지고 습식하고 건식을 같이 이용하실 수 있게 만들어 놨고요. 이쪽 코너 선반과 이런 공간까지도 좀 알차게 만들어 놨어요.
그거 센스 있다.
그렇죠. 뭔가 수납할 수 있거나 아니면 뭐 장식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도 마련을 해놨고, 코너 선반에 샤워기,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전부 다 집어넣어놨고요.
네.
이쪽 편에도 거울하고 수납장 그리고 선반 길게 뽑아놨고 세면대하고 변기까지 놨어요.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을 해놨으니까 전혀 미끄러질 일 없으니까요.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겠죠.
전 세대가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이런 다용도실 공간, 베란다 공간이 많은 곳도 있고 적은 곳도 있는데 다들 이렇게 이런 서비스 면적들 잘 나와 있으니까요. 이런 공간을 알차게 활용하면 진짜 이쁜 집을 전원에서 느낄 수가 있는 거죠. 분양가를 말씀드리면 오늘의 현장 같은 경우는 제일 저렴한 거는 2억 3천대부터 시작을 하고요. 제일 비싼 오늘의 집 같은 경우는 3억 초반대로 만나실 수 있어서 금액대는 상당히 다양해요. 2억 중반대, 후반대, 그리고 3억 초반대까지 여러 타입이 있으니까 오셔가지고 내 상황에 맞는, 내 가족 수에 맞는 넓은 집이나 적당한 집을 고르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도심에서는 멀리 벗어나긴 그렇고, 근데 전원 생활은 하고 싶고, 그렇다고 전원주택은 싫고, 딱 요런 분들께 적합한 오늘의 현장이고요. 조금 있으면 역세권으로 바뀔 오늘의 현장, 내 집으로 만들고 싶으시다면요, 좌측 상단에 보이는 저희 하마TV 매물번호 기억하셔서 우측 상단에 보이는 하마TV 대표 번호로 전화 주시면은 저 유재석이 내 집을 만들 수 있도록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희 하마TV는 또 다른 꿀매물을 찾아서 열심히 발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하마TV의 유재석입니다. 와우, 멋있다.
기가 막히네. 진짜 와, 너무 시원한데?
이게 전원이야.
와, 이게 그러니까 바람이 시원하게 좋네.
그쵸? 컷.